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과 김포의 토지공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인천김포공장티비입니다. 오늘은 김포시 통진읍 마송리에 위치한 제조업과 물류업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공장 매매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공장 운영은 비용 효율화가 생존의 핵심입니다. 단순히 깨끗한 공장을 넘어 같은 면적에서 얼마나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공간 부족과 동선 꼬임으로 인한 비효율은 고스란히 비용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십 미터 높이와 넓은 마당을 통해 흩어진 사업장을 통합하고 물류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공장입니다. 우선 제조시설인 공장을 살펴보면 대장상 높이가 십 미터에 달하는 높은 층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반 공장보다 더 높은 높이로서 대형 호이스트를 간섭 없이 운용할 수 있거나 삼 단 랙을 설치해 적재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층고를 보여줍니다. 높은 층고로 인해 추가 건축이나 외부 창고 임대 없이도 사업 확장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 준공된 건물은 여전히 신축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 즉시 가동이 가능합니다. 다음 사무동의 경우 연면적 백칠십칠 평의 삼 층 규모로 지어진 건물은 단순 업무 공간을 넘어 직원들의 주거와 복지까지 해결하는 시설입니다. 외곽 지역 공장의 가장 큰 어려움인 구인난을 해결하고 직원의 장기 근속을 유도하는 필수적인 인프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조업의 경쟁력은 마당에서 결정됩니다. 아무리 내부가 좋아도 트럭 하나 돌리기 힘든 마당은 죽은 공간입니다. 이곳은 총 천사백사십칠 평의 대지 위에 사십 피트 대형 컨테이너 차량이 진입하여 자유롭게 회전할 수 있는 동선을 갖추었습니다. 도로지분 백십사 평을 포함한 넓은 진입로는 대형 차량의 진출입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장에 설치된 약 이백구십 평 규모의 대형 가설 건축물은 이 공장의 가치를 한 단계 더 높여줍니다. 튼튼한 철골 구조와 바닥 콘크리트 타설이 되어 있어 비가 와도 하역 작업을 중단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설의 면적을 넘어 실제 공장의 가동률을 높여주는 시설이기도 합니다. 지금과 같은 경제 상황에서는 신규 건축보다 검증된 공장의 인수가 합리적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장과 유사한 공장을 새로 짓는다면 많은 비용과 여러 인허가 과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매물은 도로, 전력, 가설 건축물, 바닥 타설까지 모든 인프라가 충분하게 구축되어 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투자하기보다 눈에 보이는 확실한 공장을 선택하여 매출을 발생시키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높이가 곧 경쟁력이고 넓이가 곧 수익성입니다. 십 미터의 층고와 사십 피트 트레일러 진입, 그리고 이백구십 평의 작업장까지 갖추어 공장 운영에 필요한 조건이 마련된 오늘의 단독 공장은 희소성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을 통해 사업장의 효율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과 관련한 사항은 더보기란에 기재를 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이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